자, 벌써 10번째 테마입니다. 동기발전에 대해 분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극형 또는 뭐 비돌극형이 있습니다. 자, 이런 보실 때 우산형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죠? 우산형이 뭐냐면 우산처럼 생겨서 우산형이에요. 그죠? 우산형처럼 생겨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산형이에요. 우산처럼 생겼다고. 그죠? 여기에 우산형이 뭐냐면 대형기에서 수력발전 있죠? 대표적인 수력발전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이 원통형 위에 화력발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력발전. 자, 단락비가 그래서 그냥 큽니다. 안정성이 있다는 거. 단락비가 크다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 안정성이라는 거. 제가 이렇게 가로를 왜 넣었어요? 머릿속에 한 번쯤 여러분들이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맞나라고 머릿속에 해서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에요. 가로를 넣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미리 한번 답을 한번 맞춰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그걸 잘 기억하고 있는지. 그지? 자, 단락비가 크다. 제가 단락비가 크다라면 수업 시간에 굉장히 강조드렸단 말이야. 뭐요? 안정적이다라는 거. 안정적이다. 그쵸? 안정적이다. 그래서 동기 임피던스가 우리 뭐가 작다. 전기자 반자력도 나쁜 거잖아요. 안정적인데 나쁜 거잖아요. 작다. 전압 변동률도 낮다. 그죠? 낮아야지. 안 좋은 것들이잖아, 다. 그죠? 중량은 무겁고 대신 무겁다. 대형기기네. 무겁고 과부하 대량이 증가돼서 비싸요. 크니까 비쌉니다. 아, 물론 얘도 비싸죠. 근데 얘에 비해서 훨씬 비싸다는 얘기죠. 그죠? 너무 많이 들어요. 자, 공극과 공극이 불균일하다는 거랑, 자, 요거 시험에도 한 번씩 등장합니다. 직축 리액턴스가 횡축 리액턴스보다 뭐다 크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간혹 등장하는데 나머지는 어느 정도 머릿속에 제가 암기가 돼. 근데 요놈이 의외로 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요놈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이제 비돌극형 원통형입니다. 화력발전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화력발전 봅니다. 단락비가 보다 작다. 반대야. 그냥 싹 다 반대야. 그리고 동기수가 크다. 전기장이 크다. 근데 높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중량이 가볍고 싸? 이 저가는 그러니까 얘 제 기준에 싼 거지. 얘 그게 싸겠어요? 화력발전이 얼마나 큰데, 그쵸? 우리 집 팔아도 못 사겠구만. 자, 공극이 균일하다. 그리고 여기는 직축 렌스와 횡축 렌스가 같다라는 거, 요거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또 동기발전기에 대한 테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